아이싱 온찜질을 하나로 할 수 있는 ‘CHILL’ 샌딩블럭 타코와 함께 프로필 링크 스토어에 입고 완료했습니다. 이벤트에서 많이 찾아주시고 계신데요. 구매하시기 전에 제품의 상세 정보를 공유드리고자 실사용 리뷰 공유드립니다. 추천드리는 분은 손가락 관리가 필요하신 분인데요. 사실 모든 클라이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품 스펙을 알아보자면 일반적인 튜브보다 동글동글 조금 큰 편인데요. 재질은 겔이기 때문에 유연해서 내용물이 새어나올 일은 없을 것 같고, 등반 직후의 아이싱은 냉장고 한 시간, 냉동고 삼십 분, 회복기의 온찜질은 전자레인지 십 초 정도면 충분합니다. 상세한 아이싱, 온찜질 방법과 기준은 스토어에 작성해 두었는데요. 구매하지 않으셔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관절염 클라이머라 전에 유사 제품도 사용했는데요. 저렴이 제품은 마감이 상당히 안 좋아서 선물은 못하겠다 싶었는데 ‘CHILL'은 가격대가 있지만 겉부터 내부까지 확실히 마감이 좋았습니다. 저렴이보다 온냉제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온도 유지력은 훨씬 좋았는데요. 아이싱 온찜질 방법 그리고 타이밍 정보와 ‘CHILL'이 여러분의 손가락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손가락 관리가 필요한 클라이머에게 즉시 공유 부탁드립니다.